예, 안녕하세요. B1입니다. 폭렬격전. 시간이 돌아왔는데 일단 뭐 제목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일을 냈네요, 제가. 단차 3번 했는데 어제 그 위에 올라간 동영상 6연차 개 망하지 않았습니까? 뭐 그 이후에 뭐 단차 한 3번인가 한 것 같아요. 2개 SSR 나오고 하나는 이게 나오더라고. 스카우터가 깨졌습니다. 하나 했는데 셸롱 나오고 <clears throat> 첫사인 안 변하고 무지개 뜨고 스카우트 깨져서 이게 나와줬습니다. <laughs> 결과적으로 315개 써가지고 천사가 나왔거든요. 진짜 엄청 신기해. 요즘 단차가 또 잘 되네요. 또 코멘트 주신 분 중에 한번 단차 해보라고 해주신 분이 계셨는데, 야, 정말 나왔어. 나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아직 가면 사이어인은 못 얻었는데, 패스캐가 아니니까, 굳이 노리고 싶지 않거든요. 용서 좀 아깝기도 하고, 이제 몇 번 언급을 드리지만, 지능 이제 오지터랑 근력 자렘바가 머지 않았기 때문에, 어디 갔냐, 얘, 천사. 그래서 지금 좀 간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 있네, 천사 여기 있고. 야, 저 개간지죠? 일단 일로도 멋있고, 다들 아시다시피 필살기가 멋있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번에는 지능덱, 지능 순수부로 몇 번 돌아봤는데, 뭐 어렵지는 않더라고요. 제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뭐 근력덱으로 가신 분도 봤는데, 괜찮으시다고 하네요. 코멘트 상으로는. 그래서 괜찮은 것 같고 해서, 좀 오랜만에 제 또 컨셉 덱 있지 않습니까? 오랜만에 돌아온, 이 얼티브 리더로 한 지능 기절덱으로 한번 갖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상대 체력이 한 명 껴있기 때문에 그때 그 스테이지 조심하고, 스테이지 좀 조심하고 잘 넘기면은 될 것 같거든요. 사실 요즘 초격전 같은 경우 뭐 기절이 안 먹힌다던가 여러 가지 나오지 않았습니까? 아니면 체력 쿠라처럼 완전히 마지막 스테이지가 체력인 경우에는 사실 이 반대 속성인 지능, 기절덱, 사실 뭐 파워는 그지 세지 않는 애들이기 때문에 얼티브 빼고는, 얼티브는 뭐 기절도 아니죠 사실. 근데 이제 리더 스킬 보고 들어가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자제를 해왔는데 이제 오랜만에 좀 그렇게 어렵지 않은 초격전에다가 또 상대방 마지막 스테이지가 기술이라는 점에서 이 지능 기절덱 오랜만에 갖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아까 언급드리다 말았는데, 그 전에 일단 덱을 설명드려야겠네요. 저번이라 해야 되나? 맨날 제가 갖고 가는 거 똑같아요. 일단 뭐 양쪽 리더는 얼티브 리더 스킬 보고 가는 거고, 첫 번째 멤버는 역시 뭐 기절 캐 중에서는 뭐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거의 넘버원 아닌가 싶어요. 패시브 필살기 모두 그 기절 관련 다 있는 우리 블루 장군. 그 다음 마이도 좋죠. 얘도 이제 필살기에도 기절이 있고 패시브도 있고, 얘랑 비슷한 게 이제 히트. 물론 히트는 독강이 됐고 마이는 안 됐지만 히트도 마이와 비슷하게 필살기와 패시브에 기절시키는 게 있고, 타레스는 다들 아시죠? 굉장히 좋은 높은 확률 기절시키는 필살기가 있고 패시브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베지터 와이프 부르마, 이것도 사실 SR 카드 치고는 굉장히 좋은, 원래 태생은 R이죠? 높은 확률로 기절시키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데려와 봤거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또 언급때도 말했는데 지능 오지터랑 근력 자넨바 더블 패스가 슬슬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원기옥 저도 준비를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지금 간을 보고 있는데, 언급드린 대로 가면의 사이어인 같은 경우 패스캐가 아니니까 뭐 분명히 거기 다음 가챠에 포함되어 있을 거고, 기절 안 먹혔고요. 죽는 거 아니야? HP 낮아가지고 문제인데 기절 안 걸렸고, 아무튼 뭐 가면의 사이어인은 앞으로 계속 가챠에 포함되어 있을 거고, 오케이, 기절 걸렸네요, 블루장군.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차로 천사 뽑았기 때문에 뭐 굳이 가면을 쫓아가고 싶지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 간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또 저는 이렇게 말을 이렇게 해놓고 뭐 단차는 가끔 깔짝깔짝 합니다. 하루에 한두 번. 안 할 때도 있지만 물론. 그래서 한번 간을 보도록 하겠고, 지금 뭐 여러분들 성원 덕분에 시청자 구독자 수가 좀 있으면 900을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아마 11월 초 10월 말까지 좀 욕심을 부려보면은 1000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근데 이거 좀 불안하긴 한데, 우리 히트 형님 한번 믿어볼까? 원래 사실 이렇게 가는 게 맞긴 하는 것 같은데, 차라리 그냥 선두를 쓰고 데미지를 박을까? 그렇게 할게요. 이번에 한번 일단 얼티브 파워 한번 보고, 1000명쯤 도달할 때쯤, 제 바람은 이제 10월 말, 11월 초가 됐으면 좋겠는데, 뭐 그때쯤에 아마 더블 패스가 올 것 같지 않나요? 온다는 가정하에 그때 한번 진짜 과금을 좀 해가지고 이 1000명 돌파 기념 해서 좀 많이 불꽃 쏴볼까 지금 계획 중입니다. 거기다가 저번에 생방송 처음 했는데 뭐 여러분 성원 되게 감사했고, 그때 친추 좀 해달라고 하시는 분도 몇 분 계셨는데 제가 어제 했거든요. 한 명, 한 분인가? 상대방 친구 목록 꽉 차가지고 안 됐고, 한 분 제외하고는 다 됐던 걸로 기억해요. 친추 보내놨으니까 수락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타레스 다음에 기절 안 걸리더라도 우리 블루장군이 있으니까 든든하죠? 아무튼 그런 상태가 되겠는데, 야, 단차를 얻었다는 그 기쁨과 함께 또 오랜만에 이 지능 기절덱 쓰고 있는데, 아까 마이는 안 걸렸지만 블루장군이 한번 걸었죠? 기절을? 자, 과연 타레스는 걸지, 기절을 또. 기절이 아직 이펙트가 안 보이는데, 걸렸네. 뭐 누가 건지 모르겠는데 둘 중에 한 명 걸었습니다. 좋아. 이렇게 되고, 히트랑 그 얼티브는 이게 또 그 뭐야, 경이로운 스피드 링크가 있기 때문에 같이 붙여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민첩 스테이지 어렵게 어렵게 클리어 했는데, 언급드린 대로 이게 덱이 세지는 않지 않습니까? SR도 껴있고, 뭐 그 딜러로 쓰기에는 평소에 부족한 애들이지만 이 기절이라는 굉장히 유능한 패시브라든지 필살기 있지 않습니까? 쓸만해요. 재밌습니다. 이렇게 노는 것도. 자, 이번에는 기술 나왔기 때문에 우리한테 속성 유리하기도 하고 재밌게 놀아볼게요. 타레스가 먼저 날려주고, 안 걸리더라도 우리 마이찡 이쁘죠? 미래 마이. 이거 다음 체력 스테이지 걱정인데 잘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많이 써가지고. 22만 좋아요. 제 얼티브는 잠재능력 하나도 해방 안 돼 있습니다. 중복 한 마리 있는데 귀찮아서 안 해주고 있고. 오케이, 기절 걸렸네. 타레스. 역시 타레스. 타레스가 거의 2, 3인자급 되는 것 같아. 기절계에서는. 기절계에서. 일단 역시 그 1인자는 내가 봤을 때는 블루장군 같고, 히트가 필살기를 못 날린다 하더라도 우리 블루장군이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안 되나? 아, 아쉽네요. 5개에서 멈춰버렸네. 괜찮아. 다음 턴에 또 이 마이랑 부르마가 나오니까 우리 여자 두 명이서 기절을 잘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50을. 이번에 기절이 깨있겠죠? 필살기로 기절이 먹힌 게 아니기 때문에. 오케이, 좋아요. 자, 첫 번째 턴에서 이렇게 가지고 아까처럼 똑같이, 하지만, 필살기가 못 날리는데, 날릴 수 있구나. 좋아. 각이 나왔습니다. 부르마는 어쩔 수 없다. 타레스 믿어야겠네요. 초에너지파지만 역속성이니까 그렇게 안 아프고. 그러고 보니까 요즘 단차를 많이 얻었네. 그 더러운 불꽃도 제가 몇 원 차 했는데 실패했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것도 단차로 뭐 동영상 못 찍었지만 얻었고. 또 누구였지? 그거 뭐야? 에라 브로리도 좀 옛날 얘기지만은 단차로 얻었고, 그 와중에 기절은 또 걸렸고. 그래서 요즘 단차 운이 좀 좋네요. 물론 뭐 케바케죠. 사실 뭐가 좋다 이런 건 없어요. 제가 알기로. 체감상으로도. 근데 뭐 중요한 거 몇 번 언급드리지만 앞으로 나올 이제 2주 안에 나올 것 같아요. 지능 오지터랑 근력 자네바 도우패스. 거기에 3번 연차 돌리면 한 번 공짜로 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이 올 것 같거든요. 1판 그대로 따라가면은. 그야말로 아까 언급드린 대로 만약에 그때쯤에 이제 구독자 수가 1000명쯤 되면은 이제 그거 기념해가지고 한번 거하게 과금 좀 해서 빵 터트려볼까 합니다. 양쪽 다. 자넨바랑 오지터 해볼 생각인데, 이거는 아싸리 이렇게 얼티브를 마지막 보내고 가운데로 놓고 기절을 시켜볼게요. 블루장군 보내는 대신에 디펜스가 약하기 때문에 오랜만에 염라 먹여줄게. 디펜스 약한 겸, 그리고 협성이 우리한테 불리하니까. 아, 근데 이거 때릴 수가 없네, 필살기를. 그게 안 돼가지고. 아예 그냥 얼티브로 가자, 그러면. 얼티브로 가서 얼티브 때리지 말고. <laughs> 되는구나, 두 개. 아, 지금 헷갈리네, 자꾸. 구슬이 안 보여. 오케이, 이렇게 되면 얼티브 때려주고, 공방 좀 낮춰준 다음에 블루장군 때려주고. 오케이, 다 됐네. 오, 좋아, 좋아. 구슬 하나 모자란 줄 알았는데 처음에 다행히 괜찮았고. 역시 아픕니다. 염라 썼는데 이 정도예요, 지금. 역속성이 강력하죠, 상대방한테. 다 잘 달지도 않고. 필살기 진짜, 엄청 아플 것 같은데? 어우, 6만이나 달았어. 아슬아슬하겠네. 기절이 걸려주길 바라겠습니다. 안 걸렸네요. 오, 아파, 아파. 하지만 타레스가 기절을 걸어주겠지? 우리 갓 타레스. 걸렸나? 기절? 오, 안 걸렸어. 야, 이거 완전히 개 암울한데, 이건 어쩔 수 없이 손도 써야 되고, 이번에도 상대방 공격이 많기 때문에 깔끔하게 염라 쓸게요, 염라. 어차피 이번 스테이지 넘기면은 다음 마지막 기술이니까 아낌없이 써도 될 것 같아. 이것도 좀 구슬이 애매한데 어떻게 해줘야 되냐? 이걸로 하면 되나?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이렇게 되는데, 차라리 히트를 먼저 때려줄까? 디펜스 4점 차이면 나쁘지 않거든요? 차라리 히트를 먼저 때려줄게. 우리 갓 히트 기절을 과연 걸어줄지. 자, 그 다음 얼티브 필살기 날리지 말고 우리, 부르마도 못 날리네. 아, 안타까운데 괜찮아. 다음엔 또 블루 장군이나 마이가 나오니까. 아파. 자, 여기서 필살기 시간 날리기 나왔는데 기절이 걸릴지. 오, 또 안 걸렸어. 안 걸릴 때 진짜 안 걸리네. 필살기 날라와갖고 또 아프겠는데? 또 아픕니다. 자, 그 다음 기절이 당연히 안 걸렸겠죠? 이거는 깔끔하게, 그래요. 이렇게 가보자. 덴데 쓰고요. 위험한데 슬슬? 지금 왠지 필살기 안 날라올 거라는 가정, 아니면은 반대로 얘기하면은 기절이 걸리겠지? 하필이면 또 독강 게이지 신경 안 쓰다가 우리 이렇게 또 우리 블루 장군님이 독강을 날리게 생겼는데, 아파. 평타가 38,000이야. 자, 여기서 독강은 데미지보다 필살기 날린다는 의미에서 하겠고, 기절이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역시 역속성이라 빡세.
이것도 세 번, 공격이 3번 남았는데 뒤에 필살기 한번 날라오면 죽을 것 같은데? 기절이 걸렸나요? 걸렸다. 오케이. 역시 블루장군 일할 땐 해주네요. 자, 필살기로 기절 먹었기 때문에 지금도 기절이 걸려있고, 오랜만에 무한 기절 한번 걸어보고 싶거든요. 자, 얼티브 좀 공격해주고, HP 회복해주고요. 타레스 공격해주고, 히트도 공격해주고. 필살기로 기절이 걸려야 그 다음 턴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까? 타레스나 히트가 또 해줬으면 좋겠네. 얼티브 필살기 날림으로 인해서 상대편 공방 떨어져 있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모르지? 다음 턴에도 걸려있을지. 위에 이미 이펙트가 나와있기 때문에 기절 이펙트가 과연 걸려있을라나? 기절이 걸려있죠. 오케이, 좋아. 히트 아니면은 타레스가 건 겁니다. 이게 제가 맨날 흔히 말하는 이제 무한 기절로 올라말라 하고 있는 건데, 자, 타레스 한번 날려주시고, 타레스래, 블루장군 날려주시고, 아, 이것도 웬만하면은 또 부르마 누님도 날려줘야 되는데, 필살기를. 이거 안 되지? 그러면 이걸 없애자, 그냥. 자, 블루장군 또 한번 걸어줘야 돼. 다음 턴까지 영향 주려면. 아, 근데 데미지가 너무 약하죠? 이렇기 때문에 역속성 있으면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뭐 체력 쿨러 같은 경우는 못합니다. 너무 시간 오래 걸리기 때문에. 기절이 안 걸려있나? 안 걸려있네. 개망. 불안한데? 화해드려 쓰자. 안되겠어. 겁먹었습니다. 자, 얼티브로 회복 좀 시켜주고, 필살기 날려주고요. 자, 그 다음 타레스 또 필살기 날려주고, 마이찡도 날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둘 중에 한 명 걸리겠지? 아파, 아파. 하야도형을 쓴 상태에다가 얼티브 필살기 많이 먹여놨기 때문에 공방이 낮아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파요. 여섯성이라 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약간 좀 저코스트 기절 걸린 것 같죠? 저코스트 플러스 아직 2세대 리더인 얼티브를 쓰더라도 깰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하고 있습니다. 필살기 날려주고, 히트가 날려주고, 우리 블루장군까지 가능하지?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구슬 딱딱 맞아주면 기분이 좋아. 얼티브가 제가 좀 잠재력을 뚫어놨으면은 좀 괜찮았을 텐데, 회심이 뜨면 또 잘 먹히지 않습니까, 데미지가? 그게 안 돼 있습니다. 사실 얼티브 잠재 뜨는 것도 어렵거든요? 잘 안 뜨니까 캐릭터가. 그래서 일단 그런 상태인데, 과연 또 기절이 걸려 있을라나? 걸려있지. 좋아. 이런 거야. 무한기절. 시간은 걸리지만 깰 수 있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죠. 이번에도 타레스랑 우리 부르마 눈이 나왔고, 뭐야, 얼티브로 또 HP 회복했고요. 좋아요.
빨빨 좀 하고 싶은데 역시 역설성 어쩔 수 없어. 거기다 지금 얼티브 두 명도 약간 좀 잠재 능력이 애매애매한 상태라서 데미지 거의 안 되고 있거든? 인내를 가져야 돼. 중요한 거는 깬다는 거니까. 빈건. 좋아요. 기절이 걸려있나? 걸려있나? 걸렸죠. 이거야 바로 무한기절. 루프입니다. 루프 완전히. 여기서 깔끔하게 또 이렇게 얼티브가 HP 회복시켜주고 필살기 날려주고 히트 성님 날려주시고요. 이번에 오랜만에 마인은 못 날렸네, 필살기. 괜찮아. 구슬 세팅을 해놓고. 너무 답답한데 근데 진짜? 얼티브가 생각보다 지금 힘 너무 안 나오고 있습니다. 뭐 회심 같은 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걸렸나 기절? 아, 기절 안 걸렸어. 그래, 겁나는 순간 블루 장군 먼저 내고, 일단 얼티브 날리고. 아, 또 써야 되나 이거? 하야드로 좀 아끼고 싶은데. 오케이, 한번 믿어보자 기절캐들. 하야드로 아껴두도록 하겠습니다. 날려주고 날려주고. 설마 두 명에 한 명쯤은 기절을 걸어주겠죠? 오케이, 필살기 안 날라왔고. 자, 블루 장군이 좀 걸어줬으면 좋겠네, 기절을. 요 용사 썼어, 초능력. 걸렸나? 걸었나? 아, 안 걸렸어. 불안불안. 여기서 타레스가 걸어줘야 될 것 같아. 만약에 뒤에 필살기 날라오면 죽을 것 같거든, 지금? 높은 확률 기절 걸렸죠? 오케이, 다행이다. 와, 다행입니다. 이렇게 넘어가는 또 우리 기적을 만드는 사나이 비온인데, 오케이, 이렇게 날려주고요. 히트는 오랜만에 날리지 말고 부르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답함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 많이 인내해 주셔야 돼요. 이런 저 코스트로도 이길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자랑하는 지능 기절캐. 자, 과연 부르마 누님이 또 기절 걸었나? 걸었어. 좋아요. 기절 걸었고, 이렇게 블루 장군을 먼저 내는 게 낫겠지? 자, 이건 어쩔 수 없지만 어쩔 수 없네. 이거 근데 이거 다 필살기 못 날리는 거 아니야? 못 날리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불안불안 다 못 날릴 것 같은 분위기가 냄새가 풍기는데, 어우, 완전 구속 개 망됐네 지금 정렬이. 자, 이렇게 되면 또 다음 턴이 걱정인데 보도록 하죠. 이거 이대로 가보자. 타레스로 먼저 구슬이 안 되나? 근데 와, 미치겠네. 구슬이 안 돼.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하면 할 수 있나? 히트를 믿고 가볼게요. 히트로 일단 가보고 얼티브 날려주고 마지막에 버티고 있는 타레스.
히트가 한 번에 걸었으면 좋겠네. 패시브에도 그 기절시키는 게 있잖아요. 공격한 적을 그 턴 내에서 시키는 게 있기 때문에 걸렸어. 필살기로 걸린 건지 그냥 공격으로 걸린 건지 모르겠는데 걸렸어. 좋아. 엄청 오래 걸리긴 한데 야금야금 줄여주고 있죠. 기절 걸려있고요. 좋아요. 필살기로 걸렸네. 자, 깔끔하게 HP 회복시키고 얼티브 날려주고 좋습니다. 아, 우리 부르마 누님은 또 못 날리네. 어쩔 수 없네. 하지만 또 블루 장군이 버티고 있으니까 잘해줄 거야. 어우, 드디어 10만 넘었다. 데미지가 드디어 박히고 있습니다. 공방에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편이. 다음 턴에도 기절이 걸려있으나 블루 장군의 위력을 보여줬네. 좋아. 꽤 많이 걸리고 있죠? 히트 먼저 보내고, 오케이, 또 이제 얼티브 날려주시고, 히트 <laughs> 날려주시고, 마인 안타깝네. 이번 턴에 끝날 수도 있겠는데요? 드디어? 안 되네. 안 되겠네. 다음 턴에 끝낼 수 있겠다. 시간 날리기. 끝났나? 우와, 마이 이것 처리 못했어. 안타까운데 기절이 또 걸려있네요. 다행입니다. 이 기절 안 걸렸으면 좀 억울할 뻔했네. 앞에 공격 3번이나 했으니까 괜히 또 쓸데없이 맞을 뻔했어. 오케이, 바로바로 가지고 이제 마지막 드디어 기술. 다행히 하이어 드래곤 하나 남았고 덴드 한 마리 남았기 때문에 깰 수 있을 것 같네요. 힘들어 힘들어. 겨우 깼어. 개 답답. 개간지 일러. 좋아요. 2세대 리더 아직 살아있다는 점, 거기다가 약간 저코스트로도 기술이래. 기절로 깰 수는 있다. 그런 거 보여드리고 있는데, 말씀드리는 순간 이거 드디어 dokkan 게이지 채운 거를 얼티브가 때릴 수가 있겠습니다. 좋아. 오케이. 속성 유리하니까 별로 안 아프죠? 좋았어. dokkan 모드 분위기, 타이밍 분위기 다 좋아 지금. 이번엔 느리네 가는 게. 얼티브가 진짜 만약에 무지개 정도였으면은 제 거나 친구께 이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을 겁니다. 회심이 많이 붙어있을 테니까 그때는. 안타까운데, 어우, 시원시원하네. 37만 3 나왔고, 이거 맞으면 한 방이죠 우리? 조심해야 돼. 기절을 잘 활용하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기절 안 걸렸고, 부르마가 걸어줘야 될 텐데. 빈건 과연 기절에 안 걸렸네. 불안불안한데, 와, 이거 마지막 뒤에 공격 몇 번 있는 거야? 502 앞에도 3번이나 있고. 이건 혹시 모르니까 덴데 말고 하야 드래곤 써볼게요. 왜냐면 얼티브로 또 어느정도 회복이 가능할 것 같거든 지금.
이렇게 해서, 아, 그래도 하이 날려야 되네. 나 미치겠네. 얼티브로도 회복이 별로 안 되겠는데 필살기도 못 날리고 심지어 어쩔 수 없다. 일단 가보고 이렇게 가보자. 저 마지막 50 공격 너무 무서운데? 좋아요. 아, 2까지 왔어. 이제 카운트 나오면 큰일 났네. 여기서 필살기 날렸어야 되는데. 자, 기절 좀 먹혀줘. 기절. 오케이, 기절이 걸렸네. 방금 영공이 나와줬죠? 그 다음에 영공 상관없고. 섬광탄. 다음 턴에도 당연히 영향을 주고 있겠죠? 기절 걸려있는 상태. 좋아요. 이때 빨리빨리 해치워버려야겠어. 구슬 정렬도 좋죠. 지금 HP 많이 회복이 됐고. 좋아요. 역시 아까 그 체력 스테이지보다는 좀 그나마 시원시원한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우, 시원시원해. 85,000. 이거 용서할 수 없어. 이거 너무 귀엽던데 이거. 블루장군. 또 걸렸나? 기절에 걸렸습니다. 좋아요. 계속해서 두드려 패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레스, 부르마 누님 또 기절 부탁드리고. 좋아요. 어우, 시원시원해. 28만. 타레스도 필 만렙 돼있습니다. 부르마도 돼있고. 오, 영공인데 필살기 나와줬네. 영공은 꽤 찍어놨거든요. 타렉스 네 방향 뚫려 있는데 구슬 많이 투자 안 하기 위해서 영공은 좀 뚫어놓습니다. 영공. 그러면 기절에 걸을 확률이 2배로 올라가니까 필살기 두 번 날려주면은. 오케이, 또 걸려있죠. 역시. 좋습니다. 또 무한 루프가 될랑 말랑 하는데 이게 제가 원하는 거죠. 지금 거의 3턴? 4턴 연속으로 기절이 걸려있는 것 같아. 좋습니다. 그 순수 지능부 데리고 그냥 극으로만 덱을 짜볼까도 했는데 기절덱. 근데 확실히 좀 이 마이랑 부르마를 데려와 보고 싶은 게 있었기 때문에 얼티브를 데려간 것도 있습니다. 사실 기절 걸려있고. 그거 플러스 아까 언급드린 대로 2세대 리더지 않습니까? 얼티브 같은 경우. 사실 뭐 많이 죽었다라는 분들도 있는데 2세대 리더가 저는 아직까지 많이 쓰고 있어요. 일성용 빼고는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아. 근력 일성용 빼고는 근력. 그래서 그거 보여드릴 겸 플러스 몇 번 언급드리지만 이 지능 기절덱 사실 뭐 애들 그 면모를 보면은 엄청난 딜러가 있거나 그런 게 아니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약하긴 한데 코스트도 낮고요. 다만 이렇게 시간 좀 걸리서라도 깰 수는 있다. 또 기절 걸렸죠? 좋습니다. 몇 턴째 공격 안 바꾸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찍고 있어요.
이거 슬슬 드디어 못 날리나 필살기를. 어쩔 수가 없네. 자, 다음 턴에는 기절이 안 걸려 있겠죠? 오, 녹화가 벌써 중단된다는데 이거 뭐야, 빨리빨리 해야겠는데? 안 되겠는데? 84초? 안 돼. 빨리 깨자. 빨리 깨자. 비슷하게 날랐다. 승리하고 정의. 이거 내 거고. 패시브. 별로 안 아프죠? 타레스가 마무리가 아니고 바로 우리 얼티마 마무리하고 끝! 좋습니다. 시간 오래 걸리게 했는데 이상 마치겠습니다. 구독, 코멘트 부탁드릴게요. 뿅!